안녕하십니까. 부동산 신문 읽어주는 공인중개사 땅사고티비의 임동성입니다. 어, 오늘은 이천십구 년 십이월 이십삼일 매일경제신문입니다. 전세값 올린 십이 십육 대책, 그래서 반포 잠실 전세 잇단 최고가, 결국 세입자가 세폭탄 맞은셈, 이렇게 제목을 잡았네요. 부동산 대책 후폭풍, 구억대 거래 잠실 엘스 팔십사 제곱미터 한 달 새 최고가 십일억 중반 호가, 대출 안돼 집 못사자 전세로, 재건축 규제로 공급이 막혀 전월세 상한제 등 후속 대책된 집주인 선제적으로 올릴 수도, 이렇게 나왔네요. 서울 전세값 주변 변동률은 십일월에 영 점 영사, 십오일, 팔월, 어, 십일월 십오일에 영 점 영삼, 이십일에 영 점 영오, 어, 이십구일에 영 점 영사, 십이월 육일에 영 점 영오, 십삼일에 영 점 일이, 이십일에 영 점 일이 이렇게 모르고 있네요. 그리고 이주택자 생활자금 대출 고비 구억 초과단 엘티브이 십 퍼센트, 십이 십육 후속 대책 시행으로 아파트 분양가 십오억 미만대도 시세가 나오면 잔금 대출을 봉쇄하겠다. <clears throat> 이십삼일부터 적용되는 주요 부동산 규제 내용을 보면 주택담보대출 비율 엘티브이가 규제지역 내에 주택 구억 원 초과분에 엘티브이 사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로 내려가고요. 시가 십사억 원 아파트 경우 대출한다 일억 원이 감소합니다. 총부채 원리금 상환 비율 디에스알 금융회사별 사십 퍼센트에서 차주별로 사십 퍼센트, 비은행권 육십 퍼센트 적용. 임대업 이자 상환 비율 알티아이는 기존 알티아이 일 점 이오 배에서 일 점 오 배로 한층 강화시켰고요. 사업자 대출은 기존 주택임대업, 매매업 이외의 업종 사업자 주택 구입 목적 담보대출을 금지시키겠다, 뭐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지방 집값은 떨어졌는데 은퇴자 건보료는 급증했다, 이렇게 나왔네요. 어, 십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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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육 부동산 대책이 불똥, 어, 공시지가가 상승으로 내년 건보료 상승, 음, 공시지가 육억 팔천에서 십일억 팔천으로, 과세표준 사억 팔천에서 칠억 팔, 칠억 팔백으로 재산 등급 점수 칠백오십칠 점 삼십일 등급에서 구백이십일 점 삼십육 등급으로 부과 점수당 금액 백팔십 점 구 원, 백팔십구 점 칠 원, 백구십오 점 팔 원, 이천십구 년 인상분 건보료 십칠만 오백이십 원에서 이십일만 삼천칠백오십삼 원, 어, 이렇게 오르고요. 내년 보험료 얼마나 오르나, 직장가입자 건보료는 육 점 사육에서 육 점 육칠 퍼센트 오르고요. 지역가입자 부과 점수당 금액, 어, 백팔십구 점 칠에서 백구십오 점 팔 원으로 장기 요양보험료율 팔 점 오일에서 십 점 이오 퍼센트로 오릅니다. 내년 공시지가 대폭 상승에 건보료 부담도 덩달아 늘어 지방에선 다주택자 규제 외에 우리가 피해 입어야 하나, 뭐 이런 불만 섞인 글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실현안된 이익의 세금 폭탄 일 주택자를 이러려고 집값 올려놨나. 십이, 십육 부동산 대책 후폭풍. 경남 아파트 보유세 천만 원 집 팔려면 차익 사십이 퍼센트 양도세 내야. 다주택자들은 전월세 올려 세금 충당, 어, 세입자가 부담 떠안을 우려. 서울 고가 아파트 부동산 보유세 얼마나 오르나. 어, 일 주택자 만 오십구 세, 만 오 년 미만 보유로 일 주택자에 대한 종부세 세공제 없을 때, 에, 반포 자이 뭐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 하나 있으면 총 공시가격 십팔 년은 십삼억 천이백만 원에서 십구억 칠천육백으로 이천이십 년에는 십팔억 칠천오백만 원으로 이렇게 했을 때, 에, 종부세, 재산세, 종부세, 지방교육세, 농어촌 특별세 쭉 이렇게 다 더했을 때 보유세, 예, 보유세 이천십팔 년에는 오백십오만 원 이렇게, 이렇게 되지네요. 종부세는 팔십오만 원 이렇게 되고, 이천십구 년에는 보유세 칠백사십만 원, 종부세 백구십일만 원 이렇게 되고요. 이십 년에는, 음, 보유세 천육십팔만 원, 음, 종부세 삼백칠십이만 원. 예, 가파르게 좀 오르고 있네요. 아크로 리버파크 팔십사 제곱미터를 봤을 때, 에, 십팔 년에는 공시가가 십오억 사천, 십구 년에는 십칠억 삼천육백, 이십 년에는 이십오억 육천, 종부세, 에, 재산세부터 보면 이천십팔 년 재산세 육백삼십사만 원, 종부세는 백이십오만 원, 어, 이천십구 년에는 재산세가 구백팔만 원, 종부세가 이백팔십일만 원, 이천이십 년에는 재산세가, 자, 보유세가 천삼백삼십삼만 원, 종부세가 사백구십삼만 원 이렇게 오르네요. 그 다음에 다주택자를 뭐 봤을 때, 에, 종부세 총 공시가격은 십팔억, 어, 아크로 리버파크 팔십사하고 은마 팔십사 제곱미터를 가정을 했을 때네요. 십팔 년에 이십오억 이천만 원, 십구 년에 이십팔억 오천육백만 원, 삼십 년에 삼십사억 이천칠백만 원. 보유세가 이천십팔 년에 천육백구십팔만 원, 종부세가 칠백육십만 원, 이천십구 년에는 음, 보유세가 삼천이백십삼만 원, 십구 년에 천구백십팔만 원, 그다음에 이천이십 년에는 오천오백오십만 원, 종부세가 삼천육백팔십팔만 원 이렇게 됩니다. 반포자이 매각시 양도소득세를 오 년 보유시 했을 때 구입이 십이억 육천만 원, 매각은 이십칠억. 이렇게 하면은 이 주택자 뭐야 칠억 팔천, 일 주택자 이억 이천육백 이렇게 뭐 세금이 나온다는 소리인 것 같네요. 일 주택자는 이억 이천육백만 원, 이 주택자인 경우는 칠억 팔천삼백만 원. 십 년 보유했을 때는 십일억 이천구백에 매입했고 매각은 이십칠억에 했다고 하면 일 주택자는 육천오백만 원이 세금이고 이 주택자는 팔억 오천팔백이십사만 원이 세금이라고 그러네요. 양도세 세금이라고 그러네요. 세금 겁나 집 사고, 집 팔고 사기 힘들어 숨통 터져야 뭐 이렇게 됐네요. 부동산 세금 세계 이 위. 영국은 거주자가 보유세 내고 프랑스는 일 주택자의 비과세 이렇게 잡혀졌네요. 한국은 보유세가 영 점 구 퍼센트, 거래세가 이 점 영, 양도세가 일 점 영 이렇게 잡혀졌네요. 합계 삼 점 구 이렇게 되졌고, 미국은 보유세가 이 점 칠, 거래세가 영 점 일, 양도세 일 점 영, 그래서 삼 점 팔. 영, 일본은 보유세가 일 점 구, 거래세 영 점 삼, 양도세 빵원, 양도세 제로라고 되어졌고요. 어, 합의해서 이 점 이 퍼센트. 영국은 보유세가 삼 점 일, 거래세가 영 점 팔, 양도세가 영 점 사. 프랑스는 이 점 육, 영 점 팔, 삼 점 사. 독일은 영 점 사, 영 점, 보유세 영 점 사, 거래세 영 점 사, 양도세 영. 독일도 보유세 영 점 사, 거래세 영 점 사, 양도세 영. 음, 그래서 영 점 팔. 캐나다는, 어, 보유세가 삼 점 일, 거래세가 영 점 삼, 양도세 영 해서 삼 점 사. 오이시디 평균, 어, 보유세 일 점 일, 거래세 영 점 오, 양도세 영 점 이 해서 일 점 팔. 뭐 한국이 뭐 최고로 많네요, 세금은. 부동산 관련 세금은. 그 다음에 누더기 된 부동산 세제 살 사람도 팔 사람도 얼마나 늘지 몰라. 정권 따라 상황 따라 계속 변해. 이렇게 제목이 잡혀졌고요. 서울만 음, 사십칠만 가구 매물잠김 주범 임대주택 십 년 이상 보유 양도세 줄어도 임대등록 많아 공급 증가 제한, 이 년간 서울 거래 물량 많고요. 실수요자 많은 소형단지가 많아 일반인 매각 허용 공급해야 된다라고 지금 주장을 하고 있는데요. 어, 십 채 넘는 다주택자 역대 최대, 에, 많다라고 이렇게 되어졌네요. 통계청 집계 삼만 칠천사백팔십칠 명, 보유세 인상에도 갈수록 늘어 오십 채 넘는 다주택자는 감소했다 이렇게 잡혀졌고요. 이십육 일 로또 아파트 나옵니다. 북일의 호반 서밋. 이번 주 청약 열 곳 건변주택 오고 구억이면 홍제 가든 플라츠 개포 플레이지던스 자이 관심, 음, 이렇게 잡혀졌습니다. 어, 창원 월영 마린 애시앙이 사천이백구십팔 세대 엄청 많이 분양하네요. 이십사 일 청약 접수가 잡혀져 있고요. 어, 그 다음에 북일의 호반 서밋 송파 이거 좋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 다음에 시흥 장영 유승 한내들 퍼스트파크 육백칠십육 세대 꽤 좀 많이 분양하네요.
그리고 <clears throat> 자산가 규제에도 믿을 건 부동산 투자 공모리츠 펀드 완판행진. 음, 그래도 부동산 갈 데가 부동산밖에 없나 봅니다. 어, 해마다 급증하는 부동산 펀드 해가지고 이천십사 년에 이십구조 칠천, 이천십오 년 삼십오조 구천, 이천십육 년에 사십칠조 천육백, 에, 해외, 해외네, 해외. 지금 읽어준 게 해외입니다. 어, 총 합쳐서 해외 국내 다 합쳐서입니다. 이천십칠 년에 육십일조 삼십팔 천, 어, 삼천팔백, 이천십팔 년에 칠십칠조 천칠백, 어, 이천십구 년에는 음, 백조 사백육십일억 뭐 이렇게 되어집니다. 해외든 국내든 양쪽 다 가파르게 증가하고 있네요. 그 다음에 양도세, 이게 이제 뭐 부동산에 대한 것도 오르는 것도 있지만 그 돈, 돈의 화폐량의 증가에 따른 것도 있습니다. 양도소득세 증가 유예 부담부증에 뜬다 이렇게 잡혀져 있네요. 일반 증여에 비해 절세 효과 크고 양도세 일반 세율로 과세, 장기보유 특별공제도 가능, 부부간 육억까지 증여세 안내, 향후 보유세 부담도 줄일 수 있어 전문가 사월 이전에 증여를 이렇게 잡혀졌고요. 전세 기간은 지금 이 년에서 사 년으로 이렇게 늘리려고 법안 통과될지, 에, 뭐 되어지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삼 기 신도시 시범단지 청약하려면 이사 서두르세요. 이렇게 잡혀졌네요. 어, 근데 이거는 제가 삼 기 신도시는 별로 추천해 드리고 싶진 않아요. 삼 기 신도시 될지 안 될지 몰라요. 그것도 한참 늦어지고, 어, 제가 여기 하기보다는 서울 경기에 먼저 청약해보고 여기 이후에 청약해도, 예, 전혀 늦지 않습니다. 여기 이것은 좀 정부가 좀 호도하는 그런 내용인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더 달아오르는 분양시장 북일에 이어 개포 분양 나서, 어, 이렇게 제목 잡혀졌습니다. 똑같은 분양 내용인 것 같고요. 이상 전국 부동산 관련 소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